내 쪽 앞에 세웠다.
어우!
그건 잡았어.
어, 죽을 뻔했네.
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.
못 사줘, 못 사줘.
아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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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오, 나이스.
내가 믿고 따라. 없어, 없어.
응, 가는 중, 가는 중.
진짜 극강의 하이드 아닌 이상은 무조건 없어. 아, 잠깐 뭐, 어, 뭐야?
아,
어,
괜찮아. 저 싸줄래? 쟤는 어떻게 나만 딱 쏘냐? 저 네가 내려와서 살래.
안 사줘도 돼.
나이스. 어, 브루스 먹으러 왔다. 먹으러 왔어? 담벼락? 그, 아,
나 안 보여?
아, 이거.
포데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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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데디.
이거 안 올라가지네, 이거. <laughs>
와, 서클 봐! 와, 치킨이다. 이거 쩐살치, 쩐살치 백 개 있다, 설아. 쩐오빠 응원해, 빨리.
야, 넌 살지?
음, 응원해봐. 어, 쩐살치.
나는 안 살아도 되나?
어. 내 앞쪽에서 겁나 싸운다, 얘네. 삼청능선 쪽에서.
야, 하나 기절. 그, 삼성남. 원래 있던 애들.
다 올렸다, 삼 번. 다시 뺀다.
아, 저 어시 못 찍나? 나이스. 야, 비알디엠 있는데?
양념이 있다, 끝에.
응, 걔들이 비어있는
필인데?
아.
다 터뜨려, 씨발.
선 아직 있음.
야, 얘, 얘 flare gun 있는데? 뭐야, 이거? 아, 나 이거 덱스 고장난 게 맞다. 이거 자꾸 에임이 자꾸 한 번씩 이렇게 튀네?
한 점 먹고 싶은데? 어허.
예를 들면 이제 핑 내려, 내렸었다.
어?
저 집
아.
나 앞에.
쳤다.
<clears throat> 와가지고.
우리 이거 일 번 싸움 해야 돼, 형들.
음.
뛰어나온다.
얜 잡았어? 이러면 이거 앞에 있는 데랑 팀인 듯?
어, 씨.
학교 가나?
이,
내 쪽 앞에 세웠다.
어우!
그건 잡았어.
어, 죽을 뻔했네.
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, 에마 쪽에 돌.
못 사줘, 못 사줘.
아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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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
오, 나이스.
천천히 참, 참고하자면 뒷감 맞긴 하다.
얘 혼잔가? 어, 어.
아, 저, 저, 참고 썰고, 썰고. 맛있게 왜 이렇게 했어?
먹으면 세 개.
한번 주라.
아, 아. 아, 왼쪽 끝에도 있었네. 아, 내가 볼 너무 못 갔다. 내 자리 셋. 지금 일 번만 그대로. 나이스. 어, 터치 되겠는데, 형, 이거?
왼쪽 어디, 어디까지 와 있냐?
도에, 돌에 있었어, 돌에, 원래.
보라색 기절하자.
이거 얘네 집에 싸우네. 이거 없나 본데?
<laughs> 그니까. 사람 존나 하네.
기분 존나 나쁘다.
왼쪽 붙이긴 해야 할 듯? 내려봐. 포, 포. 한 번 더 빼줄게, 포. 차디 그대로. 차디 그대로. 차디 그대로. 비알디엔 탔다.
애들 탔다, 애들 탔다.
터뜨려봐요.
터졌어.
터졌나?
야, 오른쪽 나온다. 한 사 번.
얘 끝났어. 왼쪽 감아줄게. 좀만 천천히 해봐.
일 년, 일 년만.
왼쪽 기절이야. 흰연막 아니야. 흰연막 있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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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스, 오르스, 오르스.
어휴.
진짜 존나 잘.
해냈다. 우리가 해냈어, 형들. 해냈다. 내릴 생각은 혹시 안 하는 거야?
야, 쿠페 따라온다, 쿠페 따라온다.
야, 쿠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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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페. 다시까지 오른쪽.
쿠페 뺀다. 쿠페 두 대, 세 대.
형 다시야.
오른쪽 갈게.
쿠페 필, 야, 쿠페 필.
다시야.
다시 하기자, 다시 하기자.
쿠페 필인데? 어, 씨발, 저게 안 좋죠? 하정, 하정, 하정. 하정 들어왔다.
야, 사 번 씨발 뭐야? 나 왜 이래?
야, 이거 빠져야 돼, 얘들아. 존나 많아. 두 팀이야. 아, 일 번에 하나.
아, 일 번 하기. 잠시만, 나 오랜만에 죽었네.
다시야, 대충 온다.
블루칩 먹고 일 번 F 하려고 해. 근데 어차피 우리 돌산 쓰면 되거든? 아, 안되겠다. 나 이거 블루칩 도둑할게. 형, 구상 필요하나? 라면요?
나 두 개 있어, 일단.
네, 구상 있다, 형. 구상 버려놓을게, 여기 두 개 더.
어.
가자.
아, 월샷
들어가, 들어가. 돌산에서 쏜 거야, 돌산에서. 야, 아, 씨발.
야, 여기 틀어. 이거 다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돌기절, 돌기절.
이거 이 층 있는 거 조심해야 돼.
차 소리? 차 소리, 차 소리 붙었다. 기다려봐.
이 층에서 뛰어내린 거야. 이 층에서 뛰어내린 거야.
어.
아, 씨. 하나, 차.
라스 하나야, 라스 하나. 뭐라도 해봐.
나 터치한다.
아, 우리 터치 중, 터치 중.
새끼절이야, 새끼절.
저 엠케이가 라, 아, 라스인가?
걸리는 거 아니야, 저거?
아니야, 킬 뺏는 거야. 엠케이 킬 뺏는 거야.
야, 딴 팀, 딴 팀이다.
엠케이 킬 뺏는 거야. 도망가는 애가 친구 같은데, 그치? 한소리?
야.
남쪽 기절이야. 야, 전반 뜬다.
이건 자꾸 나왔어.
일 번, 일 번, 일 번. 걔 머리 맞았다.
우리 뒤에도 출발한다.
뭐 살짝 앞 가볼게.
어, 가봐.
풀 때.
멀리 하나 기절이야, 멀리 하나.
풀 그냥 갈게.
지금 딸려 쏜, 딴 거 쏜다.
풀 그냥 간다.
앞에 때려놨어, 앞에 때려놨어.
나도 이거 대현이 따라갈게.
아, 붙어봐, 붙어봐, 봐줄게.
어, 때려가봐, 때려가봐. 음, 폭 가, 폭 가봐, 폭 가봐.
아, 뭐야? 나 지금 오토바이.
뭐야? 하나 기절이고 하나 삼 번.
오토바이 끝났고.
너 조심해. 좀 냄새나. 무비샷 붙었어.
삼 번?
야, 나 화사야. 이거 여기 뛰어들어오는 거 있다, 사 번?
그 사 번 기절이야.
야, 내 앞에 더 있어?
삼 번은 이, 있는데? 아, 아니구나. 끝난 거 같은데, 삼 번?
이번에 깨있다고?
서클 미쳤는데? 여기 없다는 거지?
어.
그럼 사 번에 있을 거야, 무조건. 사 번이랑, 여기 사 번 줄 있다? 사 번이랑 사 번 줄?
음, 확인했어. 내가 바로 차 온다.
둘.
야, 알 존나 많아.
내가 바로 차 붙인다? 붙였어? 봐줘, 머리 위.
그럼,
야, 차 하나 더 온다. 차 하나 더 온다.
나 못 봐준다, 거기.
형, 이 새끼들 개처 맞을 거야, 형. 배성이 형. 우리 버티기면 돼.
야, 야, 포탑 죽었다, 포탑 죽었다, 삼 번.
어.
아,
안에, 안에 개피.
밑에 하나 기절이야?
쓸 수가 있나?
앞에 있는 거야?
앞에 막 기절킬이야 이거.
아, 삼 번에 있는 거 같은데, 삼 번?
삼 번에도 있고 이거 일 번에 숫자가 좀 많은 것 같은데? 차 타고 온다. 일 번. 포탑 하나 있어. 포탑 기절이야.
차디?
앞에 있나 보다.
폭 길게. 내가 둘 다 놓으면 사고난다 이거.
앞에.
여기 발 앞에 있나 보다.
발 앞에 있어.
어, 연막에 버티고 있어.
일 번 둘에 이 번에 하나, 발 앞에 하나, 처소 하나, 끝. 오케이?
응.
기절된 것 같은데? 머리 뛰는 거 기절? 이 번 하나 살았고
뛴다. 차 뺐다 보면.
끝났어?
이 번에 사람 있어.
이 번 있어. 차 뒤에 있다, 차 뒤에. 이 번 차 뒤에.
연마가 뛰었다.
연막 안에, 연막 안에.
나이스. 휴. 어?
와우.
개많이 때렸는데?
존나 많이 때렸네. <laughs>
이거 뭐 총 개잘 맞았어. 아우들이 육백 딜인데? 어, 우팅 덕분이라니까 진짜로. 이거 우팅 사야 돼 진짜로. 나 지금 우팅, 우팅 홍보대사야.